인사드립니다. 어, 우선 제가 오늘 운전을 직접 하면서 성남으로 내려왔는데 표지판에 이제 굉장히 판교로 보이더라고요. 형은 싫어하지만 개인적으로 판교의 기운을 받아서 오늘 재밌게 잘 끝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재밌으셨어요? 정말요? 네! 다행입니다. 네, 방송 보다가 현장 왔는데 어 뭐야 노래 못하네 이럴까봐 항상 걱정한답니다 저희가. 네. 그 기대를 어, 이길 만큼 저희가 오늘 잘 했으면 좋겠고 어, 이 오늘의 추억이 나중에도 예쁘게 자리 잡았으면 좋겠어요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이제 한 번 오늘 네. <laughs> 오늘 말고 또 내일 한 번 남았는데 너무나 너무나 재밌게 <laughs> 오 와우
고라니요?
고, 고라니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.
약간 뭐가 살쪄 같았어요.
네, 아, 살찌긴 했습니다. 그 너무나 재밌었고요. 정말 남은 한 번도 정말 불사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칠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노래를 했었는데 벌써 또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좀 마음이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오늘 이렇게 주신 응원으로 내일 마지막 공연까지 힘내서 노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. 네, 좋습니다.